내가 먼저 번에 오늘 하루를 천상의 모습으로 디자인하기 그 메따를 올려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우리가 보험 들어주는 차원에서 항상 그 메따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존재를 축원해주고 시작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무슨 예를 들었냐 하면은 어, 앞에 가던 차가 자기가 조심스럽게 운전을 하고 가도 앞에 가던 차에서 벽돌이 떨어져서 어, 뒤에 오는 운전자의 그 창을 깨고 그 사람을 다치게 했다. 이거 정말 내가 뉴스에서 봤던 건데 그거를 내가 내고 나서 며칠 후에 기사를 보니까 그 엄마가 네 살짜리 아기를 데리고 차에 탔는데 신호 대기 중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반대편 방향에서 차가 돌진해서 십 미터 정도를 날라와서 이 모녀를, 모녀가 탄 차를 찌그러뜨린 거예요. 그 기사에 뭐라 그랬냐면 이 차가 종이장처럼 찌그러졌다. 그렇게 구겨졌다. 그렇게 표현이 나와요. 둘 다 사망했죠. 그리고 또 하나 어, 여러분들이 다 함께 슬퍼했을 그 어떤 배우, 응? 그러니까 그 자동차 몰고 오다가 사고가 나지 않았습니까? 사실 자동차가 우리를 굉장히 편리하게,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건 사실이지만 그거 자체가 언제라도 그 위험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자동차 탈 때 어떻게 메따 축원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어, 뭐 꼭 운전을 하지 않는 사람도 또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할 때 항상 그 자기의 그 순간에 어떻게 보면 생명이 그 운전자에게 또 운전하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그 일화에서 알 수 있듯이 그 일단 그 도로에 나가면은 나 혼자가 아닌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것도 다 연기의 법칙인데 그 순간 우리는 우리가 모든 존재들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뭐 능동적으로 알 수도 있지만 그렇게 강제적으로도 우리가 인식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있어요. 응? 바로 이런 상황, 이런 사고 같은 걸 통해서 아, 우리의 존재가 다른 모든 존재들하고 정말 이렇게든 저렇게든 다 연결이 되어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항상 주체가 되는 존재는 나 자신이에요. 명상을 할 때나 모든 메따를 할 때 우선 나 자신을 차분하게 안정시켜야 돼요. 우리가 보통 그 이렇게 움직일 때는 우리의 그 뇌파가 베타파라고 해요. 그런데 조금 차분하게 내가 그 일전에 얘기했죠. 호흡수행 정도를 하고 나면은 마치 그 잠이 들락말락 할 때 그 아련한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때부터가 알파파 상태가 돼요. 이때는 굉장히 행복감이 증가되고 시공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안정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 대상으로 다가오는 일들을 잘 처리하게 됩니다. 더더욱이 축원을 하게 되면은 그때 그 몸과 마음의 상태가 가라앉으면 저절로 가라앉아요. 축원하는 것 상태 자체로. 그러면서 우리가 알파파에 가까운 그러한 그 frequency, vibration, 그 파동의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단 잠깐 눈을 감고 뭐 운전하기 만일에 급할 때는 운전하기 전에 바로 잠깐 일 분 정도 눈을 감고 해도 좋고, 또 여유가 있는 사람은 자기 전 메따 할 때, 어, 그때 이렇게 쭉 그 프로세스를, 그 과정을 다 축원해 주어도 좋아요. 일단 내가 운전대를 잡고 앉았다. 그러면은 내가 중요하니까 나 자신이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고 번민에서 벗어나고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늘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난 최선을 다해서 내 일에 충실했고 그래서 원하는 일이 다 이루어졌고 더더욱이 그 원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하는 데에는 나는 항상 전제를 깔아요. 도덕적으로 청정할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원하는 일이 다 이루어져서 평화롭고 행복하고 안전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축원을 합니다. 우리 먼저 번은 배웠죠? 이렇게 말만 해서는 안 되고 제가 정말로 그 상황을 느껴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고 내 몸에서 찬란한 빛이 납니다. 이렇게 자기를 축원해주고, 사실 우리가 자기를 축원하는 것을 습관화시켜야 돼요. 그 사실 보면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애착하고 집착은 하지만 그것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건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절대로 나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원인을 지어서는 안 돼요. 요즘 뉴스 봐요. 자기를 집착한 사람들은 막 그 남의 돈 막 받아가지고 결과적으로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잖아. 오늘도 막 뉴스에 떴대. 무슨 뭐 뭘 받았고 뭘 받았고. 응? 근데 그것 때문에 자기 몸이 자유가 아니고 구속이 된단 말이에요. 응? 그런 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는 행동을 하는 건 자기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를 고통에 빠뜨리는 거고, 그건 자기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나를 항상 축원해주면서 항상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도록 그 행동을 미리 이렇게 그 클리닝, 응? 닦아놓는 거야. 닦아놓고. 근데 지금 그 빛 속에서 그 이제 내가 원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져서 이제 찬란한 빛이 나고 있어요, 내 몸에서. 그럼 그것으로 내 자동차를 감싸 안으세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지금 확장되는 거야. 그 자동차를 감싸 안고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이 자동차가 나에게 오기까지 부품과 그 모든 공정 과정에서 내한테 딱 완성된 자동차가 오기까지를 모든 존재들에게 짧게 감사하고, 그리고 자동차 자체에게도 나와 함께 해주어서 고맙다, 뭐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줘도 좋아요. 그렇게 되면 내 마음이 가는 곳에 내 기가 함께 하고 내 그 바이브레이션, 파동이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엄마들, 부모들의 마음은 항상 자식에게 가 있죠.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는 항상 부모의 파동이 함께하고 있어요. 이것이 보호벽이 되는 것이에요. 그렇듯이 여러분이 그 자동차를 아끼고 사랑하고 어, 잘 그 간수할 때 그 마음의 파동이 자동차를 보호하는 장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자동차와 내가 하나의 파동권 속에 들어왔어요. 밝은 파동권 속에 들어왔어요. 그럼 일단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오늘 갈 곳이 있죠? 대충 그 활동 영역이 하루 아침 정도에는 떠오르지 않습니까? 응? 만약 짧을 때는 짧게 해도 좋아요. 내가 지금 어, 종로에서 어, 저기 그 어디냐, 저 여의도까지 간다. 그럼 그 과정을, 그 길을 이렇게 마음으로 감싸 안으세요. 마음을 이제 내 자동차 나 자신을 조금 확장해서 이렇게 쭉 그쪽에 가는 과정에 있는 자동차들을 다 내 마음속에 넣습니다. 그럼 자동차가 많아지죠? 자동차가 많아지면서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아, 뭐가 아니지. 그 안에 사람들이 있죠. 운전사가. 음, 운전자가 쫙 있습니다. 그럼 나와 내 자동차에 했던 것처럼 그 운전자와 자동차를 하나로 보면서 다 축원을 시작을 해요. 쭉 내가 이제 운전하고 가죠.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쭉 가면서 이 도로에 있는 모든 자동차와 운전자들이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모두 위험에서 벗어났고 어, 다 모두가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함으로써 오늘 원하는 일이 모두 원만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들이 모두 밝게 미소 짓는 그런 모습을 떠올려줘요. 응? 그래서 그 밝게 미소 짓는 그 미소, 빛, 미소와 함께 빛이 막 난다고 생각을 해주고, 그러면서 그 빛으로 그 자동차와 운전자가 하나가 되는 거죠. 지금 내 눈에는 보이는데, 그래서 그 자동차들이 전부 빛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내 빛과 함께 그 모든 자동차들이 하나의 빛이 되어서 여기에서 종로에서 여의도까지 쫙 가는 자동차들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됐을 때 내가 지금 종로에서 여의도까지 간다 하면은 그걸 하나로 나중에 묶어줘 가지고 이렇게 개개인으로 한 다음에 모든 운전자와 자동차들이 위험에서 벗어났고 번민에서 벗어나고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늘 건강하고 안전하며 행복합니다.
오늘도 모두가 자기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원하는 일이 모두 원만 성취되었습니다. 도덕적으로 청정한 일이라는 전제하에. 응? 그래서 다시 운전자들이 밝은 미소를 짓고 자동차들이 전부 함께 빛에 감싸였고 모두가 평화롭고 행복하고 안전하게 자기의 역할을 마치고 잘 귀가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그 하나의 그룹으로 내, 나를 포함한 그 모두 하나의 그룹으로 해서 반짝거리는 빛으로 하나가 되도록 하고 축원을 마쳐줘요. 그리고 항상 자기 자신을 축원하고 하나 일 단계가 끝날 때는 항상 자기 자신에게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 모든 일의 중심엔 내가 있으니까. 그래서 나 누구누구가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원하는 일이 아니면 이 순간에도 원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져서 미소가 가득하고 그 행복감 때문에 내 몸에선 찬란한 빛이 납니다. 다시 한번 내 자동차를 감싸주고 그리고 자동차와 자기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를 마칩니다. 그런데 그 조금 여유가 있는 사람들 이걸 확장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 부산까지 간다. 그럼 내가 이거는 그 추석 맵다 한번 가서 보세요. 추석 맵다 했죠? 그 도로에 있는 사람들을 쫙 어느 구간 구간으로 끊어서 서울에서 어디까지, 어느 휴게소까지 이런 식으로 한 세트로 한 그룹으로 해서 축원을 해주고 그 다음 구간, 그 다음 구간, 그 다음 구간에서 부산까지. 그리고 그 전체 구간과 운전자들을 하나로 묶어서 위험에서 벗어나고 번민에서 벗어나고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늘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합니다. 모두 원하는 일이 이루어져서 미소가 가득하고 그 행복감으로 몸에서 찬란한 빛이 나고 그러면서 그 빛으로 운전자들과 자동차들을 다 하나로 묶어요. 그 구간의 모든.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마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떤 그 정해진 틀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항상 그 경에도 보면은 그 상황 상황마다 거기에 맞게 축원의 말을 해줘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그 핵심은 뭐냐? 항상 그 축원이 계속 이어져야 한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도. 그리고 그 축원의 말은 자기 자신이 가장 적절하다고 하는 축원의 말을 거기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두가 안전한 그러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